팝아트로 가족의 초상화를 그리는 가족 사랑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인천 중구의 범죄율을 낮추는 데 기여하는 신흥동 자율방범대를 찾았습니다. 이천십육 희망의 활주로 프로젝트의 첫 봉사활동을 개시했습니다. 가족을 가만히 바라보며 대화했던 적이 마지막으로 언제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늘 곁에 있어 소중한 가치를 잊고 지내는 가족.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볼 수 있는 뜻깊은 행사가 이십삼 일 영종도 공동육아 나눔터에서 열렸습니다. 여성가족부는 일중심의 직장 문화, 장시간 근로 문화를 탈피해 수요일 하루만이라도 정시 퇴근을 권장하는 가족 사랑의 날을 지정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모여도 딱히 무엇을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가정을 위해 중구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는 중구 내 이 인 이상의 가족을 대상으로 월 이 회 가족 사랑의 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팝아트를 활용해서 가족 초상화 그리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현대사회에서 너무 바쁘게 살아가시니까 가족끼리 얼굴 마주할 일이 별로 없으시잖아요. 이렇게 초상화를 함께 그리면서 가족의 소중함도 깨닫고 또 완성된 작품을 집에 걸어놓고 보면서 아, 그때 우리가 참 재밌었지라고 추억을 되새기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같이 모여서 사실은 집에서 같이 모이는 시간 많아도 이렇게 좀 이렇게 자주 하긴 힘들거든요.
가족 사랑의 날 프로그램은 매월 첫 번째 주에 중구 건강가정지원센터 홈페이지에 게시되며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 신청을 받습니다. 부모 자녀로 이루어진 가족뿐 아니라 조손가족, 한부모 가족, 형제 다문화 가정 등 가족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나 지역 내 가족 공동체의 역할 증진을 위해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품 한 가지를 대신 받습니다. 이렇게 모인 물품은 나눔 장터에서 판매될 예정이며 나눔 장터에서 판매된 수익금은 지역 내 여러 단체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밤길을 걷다 보면 슬그머니 뒤를 돌아보는 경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신흥동 방범대가 있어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중구는 이천십사 년 경찰 통계 연보에 따르면 전국 칠 대 도시와 비교했을 때 일일 주요 범죄 발생 수가 현저히 낮아 범죄 없는 도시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안전하고 평온한 지역을 만들기 위해 삼십 년간 묵묵히 활동해온 숨은 조력자 신흥동 자율방범대가 있습니다. 발대한 지 삼십 년간 변함없이 신흥동, 도원동, 선화동 일대를 꼼꼼히 순찰하는 신흥동 자율방범대는 신흥동 노병직 방범대장을 선두로 열아홉 명이 매주 월요일, 목요일 야간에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십 대서부터 거의 칠십오 세, 뭐 육십 세, 거의 팔십 세까지도 다 이 섞-, 섞여서 다 같이 활동하고요. 저희들 하는 일은 뭐 거의 이웃을 위해서 하는 거고.
뭐 이 방범이라는 건 뭐 내 동네 내가 다 지킨다는 생각하고서 나섰으니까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그 밖에도 신흥동 자율방범대는 도원동 칠십 계단, 광성중고등학교, 신흥여중, 아암물류단지 주변을 순찰하면서 청소년 비행 및 범죄 예방 활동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자율방범대는 일일이 신고로 인해 바쁜 지역경찰이 놓칠 수 있는 범죄 취약지 등을 저희 지구대 직원들과 공유해서 순찰함으로써 민생치안 공백이 없도록 지구대와 유기적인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난 허위 신고는 결국 국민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우리 중구 주민들은 모두가 올바른 일일이 문화 정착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신흥동 자율방범대는 인천 중부경찰서 신흥지구대와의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통해 적극적인 순찰 활동으로 보다 살기 좋은 인천시 중구 만들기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이천십육 희망의 활주로 프로젝트의 첫 번째 자원봉사 활동이 지역 아동센터 다섯 개소 아동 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이십이일 진행됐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중구 관내 드림스타트 센터에서 신학기 학용품 키트 지원과 영화 관람을 테마로 인천공항공사 임직원 백십 명과 중구청 공무원 사십여 명이 참가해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날 아동들과 일대일 매칭을 이뤄 아동들의 건강한 성장과 미래의 꿈 성취를 위해 일일 멘토가 되어 다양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 제가 오늘 만나는 아이는 윤호예요. 사 학년이래요. 그래서 아이 만날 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아이 기억에 남는 그런 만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의 활주로 프로젝트는 이천십오 년 사월 인천공항공사, 중구청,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지역본부가 협약을 체결하고 함께 자원봉사를 진행하는 지역밀착형 사회공헌활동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이 년째 활동 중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이번 봉사활동을 시작으로 박물관 문화체험, 남방 소외지역 연탄배달, 크리스마스 파티 등 시즌별로 도움이 필요한 지역 및 아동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어르신의 사회 참여 및 일자리를 제공하는 한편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자 우리 동네 환경 지킴이로 활동하실 만 육십 세 이상 노동이 가능한 신체 건강한 어르신을 추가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중구청 주민복지과 노인복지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중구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학교의 울타리를 벗어난 청소년들을 위해 상담 및 특성을 살려 적성에 맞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꿈드림 멘토단도 모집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중구청소년 지원센터로 문의해 주십시오. 성공을 하려면 정리광이 되라는 주제로 장소별 다양한 수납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이천십육 년 생활습관 향상교육이 삼월 이십팔일까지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건강가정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채로운 음악이 있는 인천음악축제 이천십육 사운드 바운드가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동인천과 신포동 일대 명소에서 진행됩니다. 이장혁 위아더나잇 안녕하신가영, 뷰티앤썸, 몽키즈 등 인천을 기반으로 활동해온 인디 뮤지션들을 무대에서 만날 수 있는 뜻깊은 자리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더불어 사는 동물들이 보는 우리는 이라는 주제로 환경운동가 박병상 박사의 동물 입문하기 복합 문화공간 콘서트하우스연에서 열립니다.